자, 안녕하십니까. 초등학교 일 학년 여러분. 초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 자, 일 학년 일 학기 열세 번째, 열세 번째, 어, 십삼 강이라고 할게요. 열세 번째 강의 수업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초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 수업은요, 음, 아, 일부터 구까지만 잘 적으면 됩니다. 여러분 항상 일부터 구까지 잘 적고, 어, 모르면 항상 어른들께 물어보면 됩니다. 자, 오늘 그 열세 번째 강의의 제목을 먼저 말씀드리면요. 이 제목이 참, 제목부터 한번 적어볼게요. 이제 더하는 수가 일씩 커지면 어떻게 될까? 이런 뜻이 어떻게, 물음표가 참 이상해. 어떻게 될까? 그리고 이제 빼는 수가 일씩 커지면, 아, 이런 표현 쓰면 안 되죠. 똑같아. 일씩 커지면 어떻게 될까? 이 물음표는 궁금하다 이거예요. 궁금합니다. 너무너무 궁금해요. 이런 뜻이에요. 근데 이제 앞에, 이제 앞에 수는 갖고 할까요? 앞에 수는 같고, 앞에 수는 같고, 또 여기도 앞에 수는, 앞에 수는 같고, 어, 글자를 너무 예쁘, 예쁘게 안 적어서 죄송해요. 앞에 수는 같고, 이제 더하는 수가 일씩 커지면 어떻게 될까? 앞에 수는 같고, 빼는 수가 일씩 커지면 어떻게 될까? 어렵죠. 한번 적어볼게요. 제가 한번 그냥 이 한번 적어볼까요? 이렇게? 이 한번 다섯 개만 적어볼까요? 이 더하기 삼 해볼까요? 이 더하기 사 해볼까요? 이 더하기 오 해볼까요? 이 더하기 육 해볼까요? 이 더하기 칠 해볼까요? 앞에 수는 같고 더하는 수가 일씩 커지고 있어요. 삼, 사, 오, 육, 칠. 그러면 어떻게 될까를 보자. 어떻게 될까? 공 두 개, 공 세 개, 공 다섯 개, 공 두 개, 공 네 개, 공 여섯 개. 자, 야이가 지금 일 커졌죠? 야이도 일 커졌죠? 일, 일 커졌죠? 일 커졌죠? 야이도 일 커졌죠? 아, 보이세요? 자, 합도 일씩 커집니다. 이렇게. 야이만 계산하면 육, 칠, 팔, 구 쭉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럼 무슨 뜻이냐면 앞에 수는 같고 더하는 수가 일씩 커지면 합도 일씩 커진다. 합도 일씩 커진다. 이런 멘트를, 이런, 아, 이런 말을 할 수 있으면 돼요. 와! 자, 이 앞에 수라는 말을요, 다르게 표현도 하는데, 어, 그냥 여러분들은 앞에 수라고 할게요. 앞에 있는 수, 앞에 있는 수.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앞에 수는 같고, 또 이제 앞에 수를 선생님이 이번에는 뭐 한 칠로 해볼까요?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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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이렇게 해볼까요? 자, 앞에 수는 같고, 이제 빼는 수가 일씩 커지면, 자, 빼기 일 해볼게요. 빼기 이, 빼기 삼, 빼기 사, 빼기 오 이렇게 해볼게요. 빼는 수가 일씩 커지고 있어요. 그럼 차는 어떻게 될까요? 칠 빼기 일은 육, 칠 빼기 일은 오, 칠 빼기 삼은 사, 칠 빼기 사는 삼, 칠 빼기 오는 이 이렇게 했죠.
그러니까 빼는 수가 일씩 커지면 차는 어떻게 된다? 일씩 작아진다. 차는 일씩 작아진다. 차는 일씩 작아진다. 이런 말을 연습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요걸 읽으면 초등학교 여러분 이걸 이렇게 보세요. 앞에 수는 같고 더해지는 수가 일씩 커지면 더해지는 수가 일씩 커지면 이제 아, 더하는 수가 일씩 커지면 이 더하는 수가 일씩 커지면 더하는 수가 일씩 커지면 더하는 수가 일씩 커지면 합도 일씩 커진다. 앞에 수는 같고 빼는 수가 일씩 커지면 빼는 수가 일씩 커지면 당연히 작아진다. 그 덧셈이니까 합도 커진다고 생각하시고요. 뺄셈이니까 이제 차는 작아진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왜냐면 점점 많이 뺏어갈수록 저희께 제가 일곱 개가 있었는데 형이 한 개를 뺏어갔어요. 여섯 개 있는데 두 개를 뺏어갔어요. 세 개를 뺏어갔어요. 점점 더 슬퍼지잖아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 이런 문장들을 읽을 수만 있으면 돼요. 앞에 수가 같고 더하는 수가 일씩 커지면 합도 일씩 커진다. 합이니까. 앞에 수는 같고 빼는 수가 일씩 커지면 차는 일씩 작아진다. 이렇게 얘기할 수만 있으면 여러분들 열세 번째 강의가 성공한 겁니다. 자, 일부터 구까지 부지런히 적으시면 돼요. 항상 얘기하지만요, 저는 초등학교 일 학년 여러분들에게 뭐 수학을 가르친다고 생각하지 않고 그냥 여러분들이 말만, 말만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어요. 말하다 보면 되니까. 수학은 언어다. 이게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자, 오늘도 오랜만에 이제 초등학교 일 학년을 이제 부족하지만 그냥 이렇게 찍어요. 솔직히 제가 초등학교를 일 학년을 안 해봐서 솔직히 잘 못하는 것 같긴 하지만요. 제가 이 강의를 잘하고 못하고를 이제 어, 그거를 평가받기 위해서 얘기하는 건 아니고 어, 이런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초등학교 전교육 과정을 한번 다 올려보면서 그냥 누군가가 이거 보면서 아, 저렇게 노력하는 선생님이 있구나, 뭐 또는 좋게 보여주셔서 여러분한테 이제 노력하는 어떤 그 모습을 조금이라도 심어줬으면 하는 게 작은 제 바람이에요. 바람이에요. 작은 바람입니다. 또 어려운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어쨌든 여러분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아, 열네 번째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의 듣느라 고생이 많으셨습니다.